옵티파인, 마이그레이션 두 가지 망토는 제가 갖고 있거든요. 제가 정말 갖고 싶어하는 망토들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해가지고 십육 년까지 마인콘 참가자들 한정으로 지급하거나 기념으로 배포된 망토예요. 온라인 체계로 전환되면서 지급이 끊겼어요. 이 망토들은 마인콘 망토보다 더 특별한 망토입니다. 유저 기여 망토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로 베이컨 망토, 이 미클리라는 pigman의 아이디어를 제공해서 노치가 보상으로 줬는데 형평성을 핑계로 갑자기 수거해버렸다고 해요. 백만 번째로 마인크래프트를 구매한 유저인 아크론맨 유저한테 지급이 되었다고 해요. 마인크래프트 번역 기여 사이트에 모장이 지정한 유저들에게 지급을 해줬습니다. 베럴라이트 모드를 설계한 유저에게 지급을 했다고 해요. 치셀 모드에 사용된 프리즈마린의 텍스처를 모장이 차용하면서 모드 개발자인 드럴커스에게 제공했다고 해요. 거북이 추가를 제의한 유저가 받았다고 합니다. 버그 제보 중재자들에게 제공한 망토입니다. 렐렘에 사용된 맵들을 제작한 유저들에게 제공하고 있다고 하네요.